IR이라는 게 실제로 과연 투자자와의 만남에서
잘한 IR, 잘한 이런 발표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발달 장애인을 꼭 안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발달 장애인에게 안정감을 주는 스마트 압박조끼 허기를 개발하는 주식회사 돌봄드림의 대표 김지훈입니다. 무려 38명 중 1명이 발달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자립하는 것을 목표로 치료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 치료 교육이 조기에 이루어져야만 훨씬 효과적인데요. 하지만 공립치료교육기관에서 치료를 받기까지 최소 2에서 3년의 기간을 대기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대기간 때문에 효과적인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는 것인데요. 그럼 이렇게 치료 대기간이 있다고 해서 가만히 있을 우리 부모님들이 아닙니다. 가능한 모든 치료기관에 연락을 해서 치료기관에 순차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부터 내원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종류의 치료기관에 이제 많게는 4-5개의 기관까지도 동시에 내원을 하시게 되십니다. 그래서 아이를 돌보기까지 하는 발달장애 부모들은 굉장히 많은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가지고 살아가시는데요. 하루 종일 아이를 치료기관에 내원을 하고 또 아이를 돌보는데 이제 일생을 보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달장애 치료를 위한 복지나 환경, 시설이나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지 않고 있는 실정인데요. 저희 돌봄드림은 이제 수많은 발달장애 관계자분들을 만나보면서 이 돌봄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솔루션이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고, 그래서 이런 돌봄의 혁신적인 보조기기를 만들고자 하는 움직임으로부터 저희 돌봄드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장 주목한 것은 이 deep touch pressure라는 효과인데요. 발달장애인의 신체에 적절한 압력을 가하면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안정감을 주는 효과로, 쉽게 말해서 안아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것인데요. 여러 실험과 논문으로 이미 입증되어 있는 이 효과를 통해서 만든 조끼가 바로 저희 허기입니다. 그래서 허기는 이제 피부 전도와 심박수를 측정을 해서 이를 바탕으로 발달장애인의 스트레스와 감정 상태를 보여주고 또 이를 자동으로 작동하는 조끼인데요. 그래서 보시면 어플리케이션에서 유지 시간과 압력의 세기를 설정하고 작동을 시킬 수 있고, 내부에 있는 조끼가 이에 따라서 자동으로 작동하는 것을 그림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마트 압박조끼 허기를 통해서 첫째로는 발달장애인들의 불안 증세를 완화해서 일상생활에서 안정감을 높이고, 둘째로는 사용자가 불안해하기 전에 먼저 자동으로 작동함으로써 스트레스와 감정 상태를 조절해줘서 자신의 의사를 잘 표현하지 못하는 사용자를 위한 돌봄에 혁신적인 도움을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돌봄드림 같은 경우는 작년 3월에 법인을 설립한 이후에 급속도로 성장을 해왔는데요. 정부 지원사업 프리팁스 같은 것을 무사히 마무리하고 1년 동안 이제 제품의 개발, 생산, 그리고 테스트를 마쳐서 이제 4월 달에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다양한 피드백과 여러 가지 수정 설계를 거쳤고 시드 투자를 받아서 팁스에도 최종 선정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장기적으로는 국내와 북미의 발달장애 시장에 먼저 진입을 하고 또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을 하려고 하는데, 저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가 우리나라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문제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로벌 시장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다양한 방법으로 고민을 하고 있고, 또 UN 공공조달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나아가 저희가 제품이 단순히 조끼가 끝이 아니라 조끼와 연동되는 통합 관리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치료 교사분들이 보통 본인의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뭔가 아이들을 판단하고 치료를 진행하는데, 좀 더 객관적인 생체 정보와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연동되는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매출을 올해는 이제 약 2,000개 제품 생산 및 판매를 목표로 한 4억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 이거는 단순히 손펌프 제품이지만 저희가 내년에 프로 버전을 개발하게 되면 훨씬 더 구매하시려는 의향이 저희가 설문조사를 진행했을 때도 그렇고 직접 만나뵀을 때도 그렇고 아이를 돌보는데 되게 필요한 보조기기라고 판단을 하셔서 이제 월 구독료로도 약 6만 원 정도 내실 의향이 있다는 답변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매출을 훨씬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고, 자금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를 받고 또 팁스를 통해서 약 10억 정도 조달을 지금 진행했고, 신용보증기금에서 이제 대출을 받는 것도 고려해서 여러 가지 사업 운영이나 제품 개발 및 생산, 인증과 마케팅 비용 이런 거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저희 돌봄드림은 발달장애 가정을 돌보고 나아가 작은 꿈을 드리고 싶습니다. 돌봄드림, 저희가 끝까지 꾸준하게 함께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돌봄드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B2B 비즈니스도 아니고 B2C 비즈니스거든요. 처음 프로토타입이라고 보여줬던 제품 대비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진 제품의 완성도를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꽤 생각을 많이 하면서 만든 제품들이구나라는 생각 들었고요. 이런 아이템을 시작하게 된 동기나 계기가
이제 발달장애인들의 치료 대기기간이 있다는 문제를 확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었고, 그거에 대해서 왜 치료 대기간에 대해서 해결하고 있지 않은가를 살펴봤더니 단순히 정부의 예산을 늘려서 해결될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발달장애인들을 단순히 예산만 늘린다면 치료사의 수를 늘릴 수 있는데, 이제 치료사의 교육의 질도 굉장히 감소할 것 같고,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 발달장애 치료 대기간과 돌봄에 필요한 보조기기를 되게 굉장히 많이 만나보면서 필요하다는 걸 느끼게 됐고, 이제 그거를 좀 해결하면 좋겠다는 그런 일념하에 다 같이 문제에 공감하는 팀원들이 모여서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소셜벤처 분들한테는 항상 why를 묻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사업을 왜 시작했는지. 그냥 사업성만 놓고 보면은 조금씩 부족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뭐 그래서 저희는 그 창업자분이 왜 이 사업을 꼭 시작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절실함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다라고 보고, 그 절실함이 결국은 성공을 만들어내는 가장 큰 차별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안아주는 듯한 느낌은 꼭 발달장애뿐만 아니더라도 그냥 일반 아동들도 충분히 우리의 고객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저희 초기 시작은 이렇게 발달장애로 시작했지만 돌봄이 필요한 모든 분들에게 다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일반인을 타겟으로 잡지는 않았거든요, 저희가. 그러다 보면 되게 방향성이 흐트러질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시장 확장 가능성에서 일반인이 조끼를 입었을 때 수업 집중도 증가하는 게 실제로도 효과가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입증해서 나중에는 시장 확장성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조끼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조끼를 이렇게 만들어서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캐주얼하지는 않거든요. 일반 옷처럼 보이진 않는다는 피드백을 되게 많이 받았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새로 개발한 제품이 조금 더 일반인처럼 보이게 하려고 일반 저지같이 해서 이제 조끼를 제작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좀 일반인들도 좀 입을 수 있게 좀 거부감 없이 해서 모델들도 일반인도 같이 함께 사용하고, 또 안에 원단 같은 것도 되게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수정을 해가지고 좀 옷을 설계를 해봤는데, 말씀하신 대로 완전히 발달장애인 아동만을 타겟으로 한다기보다는 전체적인 확장성을 고려해서 제품을 개발해 보겠습니다.
그럼 봐도 돼요?
네, 물론입니다. 하면 안에 튜브가 공기가 주입되거든요. 한 10번 정도 하면 부풀어.
저게 자동으로 된다고요?
저게 지금은 수동 버전으로 팔고 있는 거고 이제 자동으로 모터를 넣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조끼는 저는 좋은 시작점인데 그렇게 완성되는 것은 경쟁력에 있어서 좀 더 검토할 부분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엄청난 고급 기술이 들어가 보이지 않는 느낌이 좀 있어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남들이 다 따라해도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뭘까요?
폼펌프랑 프로 버전이 있는데, 프로 버전 같은 경우는 생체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여러 가지 스트레스랑 감정 상태를 보여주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작동된 그 기록들 그리고 생체 정보를 바탕으로 차별점을 줄 수 있는 게 되게 많을 거라고 판단했거든요. 그래서 손펌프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제품을 뜯어서 보면 이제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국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시작을 발달장애 가정으로 바로 판매를 하지 않고 치료 기관에 지금 도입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발달장애 부모님들의 특징이 좀 이런 외부적인 제품에 막 엄청 신뢰를 하시기보다는 치료기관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 치료기관 관계자분들에게 굉장히 개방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이런 인지도와 신뢰도를 쌓기 위해서 치료기관에 먼저 진입을 한 거였고, 그래서 저희가 목표로 하는 것은 치료기관에 먼저 좀 이런 인프라랑 네트워크를 통해서 좀 먼저 선 진입을 한 후에 발달장애 가정으로 나아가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어쨌든 저희가 궁극적으로 판매하는 거는 허기 프로 버전이 될 것 같아서 데이터를 통해서 맞춤형 치료 교육이랑 뭐 초개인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 국내 생활보조기기에 등록이 가능한 품목인가요?
네, 저희가 생활보조기기 말고 장애인 보조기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장애인 보조기기에 지금 저희가 이제 처음에는 등록이 반려됐었는데 이유가 이제 기존의 품목 분류 기준에 없어가지고 이 공기압박조끼가 최근에 7월 1일에 이제 보조기기 등록이 됐거든요. 제품 가격이 좀 비싼데 27만 5천 원인데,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설문조사 해봤을 때 100분 중에 한 50분 이상 이제 가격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셨고, 이제 효과가 있을지 의문이다 해서 30% 이렇게 설문조사 하셨는데, 또 그 두 가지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가격적인 측면이 이제 정부에서 15만 원 정도 개당 제품 지원금이 나올 것 같고, 그리고 효과 같은 경우는 이제 1개월 사용해 보시고 효과 없으면 이제 무료로 환불하는 절차를 저희가 준비를 해서 그렇게 두 가지 문제점을 해결해서 이번에 지금 예약 판매를 바로 진행하고
이 장애인 보조기기 시장이 뭐 여러 가지 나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이 정보통신, 정보와 교육에 대한 이야기고 치료 이런 영역이고 생활이 있습니다. 이 생활 쪽이 한국은 굉장히 약하고 대신 이게 빠르게 성장 중인 영역이고 예전에는 많이 보조기기 인허가를 잘 안 내주던, 등록을 안 해주던 영역을 최근에 등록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영역이죠. 그래서 저는 저 상품을 보조기기로 등록하는 데까지 성공했다는 건 굉장히 칭찬받을 만한 일이고 축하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27만 원이라는 건 프로 버전을 말씀하시는 거죠?
있습니다. 지금 손펌프 이 제품이 27만 5천 원인데 좀 치료기관 관계자분들의 이제 가격에 대해서 납득하시는 게 해외에서 수입하거나 이런 조끼들이 굉장히 비싸서 경쟁사 제품들만 봐도 이제 30만 원, 70만 원 이렇게 하는 게 이제 그 원가 대비 이제 좀 가격을 훨씬 높게 책정을 했는데, 저희도 이제 어쩔 수 없이 원가의 한 2배 정도 되는 가격을 책정을 해놓긴 했지만 정부 보조금이 이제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차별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발달장애는 다른 장애보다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장애여서 그 시장이나 그 양상이 작다라고 얘기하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발달장애는 어려서부터 생기는 거고 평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장애여서 한국에서의 발달장애와 미국에서의 발달장애 굉장히 공통점이 높습니다. 이 공통점을 가지고서 비즈니스라는 관점에서 보자면 발달장애라는 특성은 성장하는 영역이고 또 전생애 주기에 걸친 영역이고 심지어는 전 세계적 공통점이 높은 장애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무의미한 시장이라고 보기 어렵다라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고요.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에 대한 진정성을 계속 끊임없이 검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IR 자리 이런 데에서 나와서 받는 피드백을 바탕으로 좀 더 세상에 나아가는 큰 소셜 벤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되게 많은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가지고 기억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저희가 보완해야 될 부분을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해주신 조언 바탕으로 계속 수정해 나가 보겠습니다. 네네. 우선은 너무 도움이 될 것 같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problem이랑 솔루션에 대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검증도 진행을 하고 있는 과정이고 또 전반적인 IR 자료에 대해서도 사업의 내용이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언을 받는 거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참여하면 엄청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큰 이야기까지 나눌 수 있었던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타이백을 대체한다는 건 쟤도 똑같은 물성을 갖고 있는 건가요?
재생이 가능하지 않지만 분리했을 경우에는 네.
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다.
그 대표님이 내뿜는 에너지?
검토를 해볼 만한 생각은 있습니다.
일단 그거를 개발해서 패션 산업 외에도 다른 산업까지 좀 더 넓혀가려고 하고 있어요.